자, 삼십일 번입니다. 자, 무엇이 provide 제공한다. A change 변화 to the environment 환경에 for journalists 언론인들을 위해서 환경의 뭐야? 변화를 제공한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뭐야? 가장 핵심 단어 이 내용을 읽어보면 딱 이거야. 뭘 제공해? 변화. 들어갈 말 쓰시오 또는 고르시오. change다. 이, 이 문제는 너무 쉽, 너무 착하죠. Newspaper stories, 신문, 이야기, television report, 티비 보도, and even early, 초기 online reporting, 온라인 보도, prior to communication technology, prior to, 뭐뭐 이전에 communication technology, 네, 통신 기술 이전에 such as, 뭐뭐와 같은 tablet and smartphones. 예, 태블릿 피씨나 뭐야 스마트폰과 같은 이동통신 기술 이전에 뭐야 초창기 온라인 보도들은 required 요구했다. One central place 하나의 중심적인 장소를 요구했다. To which 하는 명사들이니까 앞에 to는 생각하는 잘 들어. 여기서 잘하면 이거 전치사 물어볼 수 있다. 조심해라. A reporter 기자가 would submit 제출할 됐다면 관계사 무조건 미래로 했잖아. 제출할 뭐야? 중심적인 장소를 요구했다. His or her own news story. 그나 그녀의 뉴스 이야기를 for printing, broadcast or posting. 인쇄, 방송, 게시를 위해서. 이해가? 오케이? 옛날에 어떻게 돼? 옛날? 옛날에 이런 거 news story, 티비 report 이것도 어떻게 가? 자, 취재했어. 오케이? 돌려고 영어 문제를 되는가? 네, 취재했어. 오케이? 어떻게 해야 돼? 들고 신문사나 방송을 가야 돼. 거기서 다시 신문 조판, 옛날에 어떻게 됐어? 컴퓨터 없을 때? 어, 찍, 인쇄 그거 해가지고 조판해서 다 찍어. 하룻밤에 더해서 찍는 거야. 그렇게 했어. 오케이? 컴퓨터에도 되대. 그분들이. 좋아졌을 것 같죠? 다 잘렸어. <laughs> 네. 이해되죠? 뭐 이전에? <clears throat> 초창기 온라인 리포트야, 이건. 보도. 이해가? 이거, 이거 이전에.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한마디로 삐삐 세대입니다. 저요, 저. Now, though, a reporter, 기자는 can shoot, 찍을 수 있다. Video, record, record audio, 녹음할 수 있다. 다 can이 걸리는 거야. 오디오를 and type, type 수 있다. Directly, 직접 on their smartphones and tablets, 스마트폰과 태블릿에 and post, 게재할 수 있다. A news story, 뉴스 이야기 instantly. 즉시. 요새 보니까 기자들 보니까 옛날에 어떠냐, 나 어릴 때만 해도 마이크 있잖아. 그러니까 미안해, 지민아. 얘가 이제 보도 대상이잖아. 기분이 어떠세요? 하고 여기 툭 들어 마이크 이렇게 쫙 쌓여 있었다고. 진짜로. 요새 보니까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다 이거야. 스마트폰이야. 다 이거 돼. <laughs> 어, 너무 이해하다. 있으니까. 찍는 것도 어떻게 돼? 우리 집에 카메라가 있어. 그 디지털 카메라가. 찍어서 이거 강의 하려고, 하려고 그랬거든? 야, 스마트폰이 훨씬 좋아. 화소가. 못 써, 못 써. 왜 이렇게 흐려? 짱이야. 그니까 다 요새 뭘로 해? 스마트폰으로 다 한단 말이야. 얘가 신문, 신문사 어떻게 해야 돼? 보도할 때도 신문사로 안 가. 그 지가 바로 올려버려. 오케이. 자, 저널리스트. 네, 언론인 기자는 do not need to report. 보도할 필요가 없다. To a central location. 중앙 위치. 한번 본사에. 오케이? Where 하는 they or 모두 contact 접촉하는 source. 그러니까 이게 정보원이야. 정보원. 오케이? 어, 타이핑 치는, 오케이? Edit. 아, 이거 하나. Edit. 저 비, 아, sorry, 잘못했다. 요게 where가 몸 하나이잖아. 하는, 하는, 하는. 다 이게 세 개 다 걸리는 거야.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타이핑 치고 비디오를 편집하는 중앙 위치, 즉 본사에 본사의 리포트를 어, 보도할 필요가 보고할 필요가 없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자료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야, 옛날 그 전두환 시대 그 자료 한번 찾아봐. 그때 어땠나? 요새 저것만 해도 나오더만. 김재규, 박정희 암살 사건 그 당시 재판 다시 기록 봐야 되거든. 야, 재판 기록 다시 한번 찾아봐. 옛날 그랬어. 그럼 어떻게 돼? 서류 있다는 데 가서 다 뒤져야 돼. 촤. 그래서 어떻게 돼? 그냥 컴퓨터로 그냥 네이버 검색하면 나와요. <laughs> 옛날 장 그거 아니면 크롬 찾으면 되죠. A story. 한 이야기는 can be instantaneously written, shot, and made available. 한 이야기는 즉각적으로 쓰여지고 shot, 촬영되고 and made available. 이용 가능하게 된다. 오케이? To the entire world. 전체 세계. The news. 이거 조심해라. 이 사이클, 첫 번째 사이클 동사다. 뉴스는 돈다. 오케이? And thus, 그리고 그래서 the job, 직업은, 일은 of the journalist, 언론의 일은 never takes a break. 어, 기자, 야, 혹시 기자 될 사람 있어요?
생각 잘해라. 죽더라. <laughs> 쉬는 날이 없어, 얘들은. 진짜 장난 아니야. 오케이. 내가 제일 황당했던 게, 이제 좀 브이제이 좀 얘기 작은데, 혹시 뉴 코리아 헌터라고 아세요? 코리아 헌터? 오지 가서 찍는 거. 야, 거기 브이제이 다 여자들 깜짝 놀랐어. 오지. 바다 한가운데 배. <laughs> 배 잡는데 뭐야, 뭐 상어 이런 거 잡는데 뭐야. 리포터가 여자야. 그것도 정, 좀 체질이 좋은 것도 아니고 허용해. 저 살아있겠나, 도착할 때. 그 생각 들더라고. 어, 쉬는 날이 없어요. Thus,
그럼
어, the twenty-four hour news cycle,
사실은
news cycle은, 이건 명사야. 주기는 that emerged.
나온다, 나오는, 나왔던
과거니까, 어, 부상했던, 떠올랐던, 오케이? From the rise of cable 티비. 티비의 부상으로부터 떠올랐던 이십사 시간 주기는 is now thing of, thing of the past.
과거일
오야, 야, 야, 합시다, 우리. 예, 과거의 것이다. 야, 이게 미국애들 이런 거 잘해. 어, 아, 그 도마뱀 그 만화 영화 있는데, 뭐, 뭐였더라, 이름이 까먹었다, 씨. 리, 링고? 링고랑 도마뱀 혹시 만화 본 사람 있어? 어, 뭘 보냐, 너희 그럼. <laughs> 뭘 보는 사람 있어? 나만 만화 보는 거였어?
에?
<laughs> 마, 나만 만화 보는 거였어? 나는 솔직히 영어 만화 가끔 보거든. 오케이? 링고인데, 맨 마지막에 그래. 오케이? 너 꺼져. 너 이제 필요 없어. 너 이제 끝이야.
라따뚜이는 말.
라따뚜이 그 영어 어려워, 오케이. 어쨌건, 뭐라 그래? 꺼져. 너 이제 필요 없어. You are history. 넌 역사야. 꺼져줄래? 그 되게 단순하죠. Now a thing of the past. 과거의 것이다. 똑같은 소리야. 아, 꺼, 꺼졌다, 야. <laughs> 꺼지라고 그냥 꺼졌다. 오케이? The news cycle is really a constant.
주인은 진짜
지속성이다. 지속이다. 계속이다. 뭔 소릴까요? 아는 사람.
완전 많이
아, 위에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뭔 소리인지 아는 사람.
모바일 모빌로
아니, 그, 답은 모빌리티야. 근데 이건 뭐야? 잘 봐. 이십사 시간 주기가 뭐냐면은, <laughs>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와이티엔입니다. 연합뉴스하고. 와이티엔 혹시 연, 뉴스, 뉴스 보세요?
아니요?
이십사 시간 동안 똑같은 뉴스 계속 나와. 이십사 시간 동안. 케이블 티비 전용입니다.
연합뉴스요?
예, 연합뉴스나 와이티엔. 가끔 뭐 새로운 거 넣잖아. 근데 뉴스는 똑같아. 같은 뉴스야. 아침에 들은 거 저희가 한 거 똑같아. 내용이. 오케이? 아침에 뭐야. 사고 나서 뭐 어디서 사고 나가지고 트럭 뒤집어졌습니다가 저희가 똑같이 나와. 왜? 이십사 시간 주기라서. 이십사 시간 지나야 바뀌어. 오케이? 근데 요새 다음이나 네이버 티비는 실시간으로 바뀌어. 그게 뭐야? Constant. 그래서 이거 뭐야? 이십사 시간 주기의 뉴스 사이클은 과거야. 이제 끝났어, 게임. 뭐 때문에? 스마트폰 때문에. 됐죠? 그럼 여러분 학교 시험 문제 낼 거. 아까 전에 뭐였어? Change 있었죠? 야, 야, 야!
아까 change 쳤죠? 이거 단어야. 얄짤 없어. 자, 아, sorry. 여기서 문법 to 빠지면 안 되는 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혹시 모르니까. 근데 모의고사 문법 잘 안 내. 그 다음에, 네, 사이클. 요거. A thing of the past. 오케이. Past. 그 다음에 constant. 아니면 들어갈 단어를 알맞게 짝짝을 고르시오. 이것도 괜찮아. Past constant. 찍어줬다. 시험지 다 가져와. 시험 본 다음에. 찍어준 거 틀리면 가만 안 둔다. 보통 애들이 그래요. 나왔어. 내가 시험 보고, 어, 또 찍어준 거 다 나왔어. 언제 찍어줬니? 다 녹, 녹음 떴다.
다시 들어야겠네요.
네.
쌤, 근데 유튜브 개.